어저께 민주당에서 국회 법사위죠. 일방적으로 청문회안을 처리를 했는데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을 수사한 박상용 검사에 대한 탄핵 청문회안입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죠. 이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의 대표적인 액터 1인, 그다음에 그에게 돈을 줬던 김성태 회장, 이 두 사람의 대질신문, 법원에서 해야 될 거를 국회에서 하겠다. 왜 국회에서 할까요? 박상용 검사에 대한 탄핵 사유는 윤 대통령을 위해서 다른 정당 대표의 형사처벌을 목적으로 이화영에게 허위 진술할 것을 수차례 회유하고 강제하는 위법 행위를 자행했다. 그걸 얘기하는 건데, 그리고 또 뭐 쌍방울 대북송금 등등해서 계속 사법 리스크 이어지니까 검찰 압박하고 법원도 같이 압박하겠다는 이러한 의도 같다. 이미 대장동 수사했던 검사 3인에 대한 탄핵을 추진하고 있고, 이재명의 사법방탄, 재판 불복을 위한 빌드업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판을 지연하는 자가 범인이다. 이번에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수사를 방해하는 자가 범인이다. 재판에 불복하는 자가 범인이다.